이렇게 나와서 여기 건너가야 돼. 어, 닿았어, 닿았어. 더 누워, 더 바닥에 밀착해야 돼. 딱 뻗어서 가야 돼. 딱 뻗어서. 다시. 머리 안 닿고, 그렇지.
유솔이도 도전!
이어서 거기도 닿으면 안 돼. 그렇지. 오, 성공. 그 옆에. 그 옆에 쭉 가야 돼. 여기 쭉 가야 돼. 어, 쭉 뻗어.
어, 유솔이 도전!
쭉 뻗어서 닿지 않게. 여기도 안 닿아야 돼. 여기도. 하나 뭐 손 이건 다 안 닿아야 돼. 거기 가면 다음 단계는 여기야. 거기 가면 다음 단계는 여기야. 여기, 여기 통과해야 돼. 거기 통과하고 그 다음에 여기. 그렇지. 안 닿아야 돼. 이제 한 바퀴만 더 돌면 끝이야. 어, 거기 위험한데.
지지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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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직.
허리가 다 닿았어. 오, 거기 통과할 수 있어? 어, 허벅지, 허벅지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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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발 다 발. 그렇지. 오. 대박. 그렇지. 그 앞, 그 앞에, 그 앞에 통과해야 돼. 한 번 더 통과해야 돼, 거기는. 거기는 나오는 길이야. 그렇지. 다리 조심. 성공. 한 바퀴만 더 돌면 끝이야. 어, 거기 위험한데.
지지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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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직.
허리가 다 닿았어. 오, 거기 통과할 수 있어? 어, 허벅지, 허벅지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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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발 다 발. 그렇지. 오. 대박. 그렇지. 그 앞, 그 앞에, 그 앞에 통과해야 돼. 한 번 더 통과해야 돼, 거기는. 거기는 나오는 길이야. 그렇지. 다리 조심. 성공.
바다가 보여. 엄마, 나 눈을 감았는데 바다가 진짜 보인다니까.
응. 바다가 느껴져? 우와.
아니, 바다가 느껴지는 게 아니라 바다에 와 있는 것 같아.
진짜?
이 바다 모래, 모래.
엄마, 나 바다에 와 있어. 엄마도 저기.